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에 우리도 하나님께 헌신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벧엘 언약의 재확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창세기 35장 9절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야곱은 세겜에서 10년 동안 머물러 있다가 벧엘로 돌아와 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유모 드보라가 죽자 장사 지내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시고 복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35장 9절 말씀 보세요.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하나님은 야곱의 이름을 다시 이스라엘이라고 불러주셨죠. 창세기 35장 10절 말씀 보세요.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다마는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불러주셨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는 얍복강에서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셨죠. 창세기 32장 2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제 10년이 지나서, 이것은 세겜에서 거한 지 10년이죠. 10년이 지나서 야곱이 자신이 소원한 대로 벧엘로 돌아왔을 때 다시 이스라엘이라고 불러주신 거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지키고 하나님의 언약을 지킬 때 우리도 이스라엘이 되는 거죠. 이 야곱이라는 이름은 발 뒤꿈치를 잡았다. 또 도둑놈이다. 도둑이라는 뜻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승리자로 이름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분명히 세겜에서 벧엘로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35장 9절에서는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밧단 아람에서 벧엘로 옮긴 것처럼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야곱은 삼촌 라반의 집 밧단 아람에 20년 있었죠. 그리고 거기서 세겜을 거쳐서 벧엘로 오게 된 거죠. 밧단 아람에서 가나안 땅 세겜으로 와서 10년을 있었습니다. 그리고 벧엘로 옮긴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벧엘로 돌아왔다, 이렇게 창세기 35장 9절에 표현하고 있는 것은 세겜에 10년 동안 머물러서는 안 됐다는 것을, 머물러서는 안 되어야 했다는 점을 알려주신 겁니다. 그렇다면 야곱에게 주신 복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첫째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는 복이죠. 창세기 35장 11절 말씀 보세요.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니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국민과 많은 국민이 내게서 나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이렇게 복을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가나안 땅을 주시는 복이죠. 창세기 35장 12절 말씀 보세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은 바로 가나안 땅 아닙니까? 그래서 가나안 땅을 야곱과 그 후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30년 전의 언약을 재확인시켜 주시는 복이죠. 창세기 28장 13절 14절은 루스 새 이름 벧엘에서 야곱이 고향을 떠날 때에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고 또 야곱의 서원의 내용입니다. 창세기 28장 13절에 네 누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똑같은 복을 지금 다시 벧엘에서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30년 전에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많아진다고 약속하셨죠. 그래서 다시 벧엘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국민이 또 많은 국민이 내게서 나온다라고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이제 야곱은 30년 전처럼 또 기둥을 세웠습니다. 다시 기둥을 세웠죠. 새로운 돌 기둥을 세웠습니다. 창세기 35장 14절 말씀 보세요. 야곱이 하나님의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부어 예배를 드렸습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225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 베델, 베델의 하나님이라 했던 그곳을 또다시 베델이라고 옛날 이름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베델에 세운 돌기둥은 이제 야곱이 하나님의 은혜로 안전하게 가나안하게 귀향하게 되었다라는 외적인 표시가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돌기둥 하나는 앞으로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라는 약속이죠. 그리고 또 돌기둥 하나를 세웠습니다. 이제는 이 돌아오겠다는 약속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표시가 된 거죠. 그래서 베델에는 떠날 때 세운 돌기둥과 돌아와서 세운 돌기둥 두 가지가 세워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돌기둥을 세우고 이름을 옛날처럼 베델이라고 불렀습니다. 창세기 35장 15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고 불렀더라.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란 뜻이죠. 근데 거기에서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 바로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좋은 건물, 성전이 있으면 무엇하겠습니까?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면 그것은 하나님의 집이 아니라 개인적인 집, 사가에 불과합니다. 사가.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바로 그 장소는 어디든지 하나님의 집, 아버지의 집, 베델이 됩니다. 오늘 또 여러분의 가정이, 직장이, 사업이, 또 여러분이 예배드리는 바로 그 장소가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거룩한 하나님의 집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야곱이 30년 만에 벧엘에 돌아올 때에 야곱은 다시 돌기둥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벧엘에는 떠날 때 세운 돌기둥과 돌아와서 세운 돌기둥이 두 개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장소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장소였습니다. 이 땅에 어떤 곳이든지 아버지 말씀이 선포되는 그곳이 벧엘 하나님의 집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의 가정, 직장, 사업, 우리가 예배드린 처소에 아버지의 말씀이 선포됨으로 그곳이 진정한 벧엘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옵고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